Thank you for watching. Without any direction, i lied so many times, but I needed attention. No matter what I say, no matter my regrets, things still been said and done. There's not a 크릴 오일을 먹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제가 먹는 건강식품이고, 여러분들이 드실 때는 꼭 의사와 상담하시고, 그리고 알레르기 증상이 없는지 다 파악하시고, 어느 제품이 좋은지 다 검사해 보시고, 구입하시는 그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크릴 오일은 녹십초코를 먹고 있는 이유가, 알약이 되게 작아요 그래서 목에 들어가기도 쉽고 그리고 논이랑 루테인은 스프링 밸리 미국 제품인데 미국 제품 을 친구가 사왔죠 그 제품을 먹고 있습니다 그것도 알이 작습니다 저는 이렇게 알이 <laughs> 작은 걸 먹습니다 오늘도 3분 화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3분 화장에 대해서 문의 주셨는데요 저는 킬커버를 사용하고 있고요 커버력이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런데 무거움이 없어서 저는 사용을 하고 있어요 또 물어보셨는데 이거는 딥브라우 제품이에요 소프트 브라운이라고 써져있네요 이것도 미국에서 한 3년 전에 구입한 건데 계속 쓰고 있어요 이거 뭐 아마 유통기간 지났을 수도 있어요. 대회에 뿌려줍니다. 마스카라. 마스카라는 꼭 해줍니다. 제가 유일하게 화장한 거티내는 과정이기 때문에. 찝고, 샥샥. 샥샥. 그리고 나름 시도우기 해요. 이렇게 대회에 좀 발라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립밤 이게 다예요 끝! 자 그러면 오늘 가방엔 무엇이 들어갈지 보겠습니다 점심시간에 오늘 운동을 갈 거기 때문에 저의 운동복 다음 저의 플래너 저의 글래스 이동시간에 읽을 책 근데 제가 요즘 이동시간에 책을 읽지 못했어요 이동 시간에도 이메일 회수해야 되는 것도 있고 좀 너무 바빴거든요 설때 집중해서 많이 읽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맨날 마시고 있는 홍삼 줄3개 그리고 소세지 이게 다인 것 같네요 오늘은 I don't have to party. 지금 이제 주말이라서 싸우는 것도 15분이 되었습니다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Some say life is But I disagree. I wake up and live my dream. Someday soon, I'm gonna make. I was lost without any direction. Had a line so many times, but I needed attention. No matter what I say, no matter my regrets, things still been said and done. Mm -hmm. There's not a part of me that wants to say no. 하이여름은 이제 저는 퇴근하고 집에 와서 밥을 먹고 자리에 앉으니까 7시 52분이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집에 와서 이렇게 오늘 제가 촬영한 거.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할 일들을 다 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제가 유성펜을 쓰지 않고 그냥 일반 볼펜을 써요. 왜냐하면 반대쪽에 잘 비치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상관이 없는데 혹여나 여러분들께서 유성펜으로 그었을 때 반대쪽에 비치는 게 싫다 하시면 그냥 볼펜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4시 반에 일어나서 저만의 시간 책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회사 준비하고 회사 출근했고 아침도 먹었고 그리고 회사 해야 되는 일들도 했고, 점심 때 운동했고, 그리고 어, 점심도 먹었고, 그리고 이제 집에 와서 상을 컴퓨터에 업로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하고 내일 새벽에는 편집에 집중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내일 아침에 무엇을 할지 제가 아까 미리 적어놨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내일 아침에 무엇을 하냐면요. 내일도 4시 반에 기상을 할 거고 편집을 할 예정이에요. 이번 주에 업로딩을 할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영상이 올라갔다면 굳이 일어나게 편집을 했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회사 가서 해야 되는 일들 적었고, 내일은 운동을 점심 때 해야 할것 같습니다. 음, 요즘 너무 정신없이 바빠서 정말 스케줄을 잘 관리를 하지 않으면 운동도 빠지게 되고 저만 시간도 빠지게 돼요. 그래서 항상 하는 스케줄을 딱 두고 제가 자유시간에 몇 시에 있는지 확보를 하고 그 자유시간 안에 내가 할수 있는 것들, 운동, 책 읽기, 편집 아니면 뭐 친구와 차 마시기들을 나열한 다음에 하나하나씩 이렇게 넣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도 해야 되는 일을 다 했으니까 편집 마무리하고 좀 씻고 잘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그러면 좋은 밤 보내시고 나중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바이!